여러분, 오늘은 종이 캔버스에 로봇을 그려볼 건데요. 여러분이 미래에 만나게 될 귀여운 로봇 친구를 상상해서 그려보는 거예요. 자, 이제 선생님 따라와 주세요. 먼저 캔버스 위에 로봇을 그려보세요. 스케치가 끝나면 검정펜으로 선을 따라 그리고 지우개로 쓱쓱 지워주세요. 이제 각종 펜과 색연필, 마카 등을 이용해 로봇 친구를 색칠하고 배경까지 색칠해서 완성해주면 삐리삐리 로봇 친구 완성입니다.